오 번은 에프엑스가 나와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를 성립하고 얘를 성립한대요. 이 부분은 어떤 함수를 말하는 거예요? y축 대칭인 우함수를 말하는 거고, 자, 이 부분은 어떤 함수를 말하는 거죠? 네. 주기함수라는 거를 말하고 있죠. 자, 그 다음 지엑스가 이렇게 나온대요. 그럼 여기서 이 부분 정리하고 싶을 것 같아요. 어떻게 정리하고 싶어요? 영이 아닐 때 이라고 했으니까 x가 영보다 크면 n 더하기 일이고 x가 영보다 작으면 얘가 음수니까 n 빼기 일이고 이렇게 x가 영일 때는 그대로 n 이렇게 나오죠. 자, 마지막 제 줄에서 이 합성함수가 상수함수가 되는 육십 이하의 개수를 물어봤는데 뭐가 나와 있죠? 에프엑스에 그래프가 나와 있죠. 우리가 이 식을 보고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데 굳이 평가원에서 그래프를 줬다고? 왜 그럴까요? 무조건 이용하라는 얘기 아닐까? 괜찮죠? 여기 합성함수가 상수함수가 되는 n의 개수를 물어봤는데 에프지엑스를 한번 적어볼게요. 요 지엑스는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얘밖에 안 되죠. 그러면 얘가 상수함수가 되려면 이렇게 이 지엑스가 어떤 값이 되더라도 항상 값이 같아야만 상수함수가 되지 않을까요? 아, 그래서 얘를 만족해야만 상수함수가 되는구나. 그리고 나서 n에다가 일 집어넣게 되면 에프 일과 에프 영과 에프 이가 같아야 돼. 같은지 볼게요. 에프 영과 에프 일과 에프 이 같아요, 안 같아요? 같죠? 아, 그래서 n은 일이 가능하구나. 자, n이 이 가능할까요? 에프 삼과 에프 일과 에프 이가 같나요? 같지 않죠? 그래서 어, 이는 안 돼. 근데 우리가 이렇게 수식으로 하는 것보다는 얘한테 좀 이름을 붙여주면 좋아요. 뭐냐면 에프엔의 좌우 함수값과 에프엔이 같으면 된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n이 일일 때 일일 때 좌우 함수값이랑 얘랑 같죠? 그럼 같다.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면 조금 더 우리가 생각이 자연스럽게 흘러가요. 그냥 숫자를 대입하는 것보다는. 그러면 n이 이일 때는 안 되죠?
삼일 때 어떻게 돼요? 안 되죠. 사일 때 돼요, 안 돼요? 되지. 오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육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칠 돼요, 안 돼요? 되죠. 팔 돼요, 안 돼요? 되죠. 그러면 저라면 이 순간 여기서 멈췄을 것 같아요. 왜 그럴까요? 어, 주기가 팔이니까. 그 다음 어차피 똑같을 거거든. 그래프에서 확인하는 게 아니라 저 주기가 있기 때문에 아, 팔 됐어. 그럼 그 다음 구일 텐데 일에다가 팔 더하면 구 나오잖아요. 그래서 구 가능하고 십이 가능하고 십오 가능하고 십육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팔씩 더한 게 다 가능하겠구나. 그러면 육십 이하의 n의 개수 물어봤죠. 여기 끝에서 팔씩 더해볼까요? 십육, 이십사, 삼십이, 사십, 사십팔, 오십육 나오죠. 요때까지는 다 몇 개씩 나와요? 하나, 둘, 셋, 네 개 나오잖아요. 그래서 사 곱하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나오죠. 그래서 칠 한 다음에 오십육 그 다음에 숫자가 누구예요? 오십칠 되고 그 다음 숫자가 누구예요? 육십이죠. 아, 두 개를 더 더하면 되니까 여기다가 이를 더해서 정답이 삼십이 되겠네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?